최고의 단백질인 이 음식 매일 드세요. 자, 이번 강의 내용도 58 Natural Remedies in Where There is no Doctor or Medicine이라고 하는 의사도 약도 없는 환경에서 활용할 수 있는 천연치유 이야기 58가지 이야기 가운데 있는 내용 중에서 중요한 내용을 좀 공부해 보겠는데요. 하늘마을에 오시면 여러분들 매일 드시는 음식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고의 단백질입니다. 여러분들 맨날 하늘마을에 오시면 풀뿌리만 먹어갖고 기운이 없는 거 보니까 단백질이 부족한 거 아니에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해독이 되니까 일시적으로 여러분들 기운이 없는 것 같이 느낄 수는 있지만 여러분들 매일 반드시 드셔야 됩니다. 이 음식을 매일 드시면 스태미나를 내는데도 도움이 되고, 그다음에 머리털이 빠질 때도 도움이 되고, 굉장히 중요한 단백질 음식인데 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뭘까요? 예, 성경에 만나가 스피룰리나가 아닌가라고 추정할 정도로 스피룰리나는 완전 식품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주선에 스피룰리나가 가장 강력한 완전식품으로 손꼽힐 정도로 스피룰리나는 여러분들이 매일 드셔야 되는 음식입니다. 저도 매일 먹고 있는데요. 스피룰리나의 어떤 성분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피룰리나를 매일 먹어야 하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피룰리나는요, 원래 화산 분화구 호수에서 자라는 이끼입니다. 이끼. 어? 이끼였어? 이러실 줄 모르지만 굉장히 중요한 식품입니다. 아즈텍 문명 시절부터 남아메리카 사람들의 식량이 되어 왔다는 여러 기록이 있고요. 실제 동부, 남부 아프리카 사람들은 굉장히 스태미나가 좋죠. 힘이 좋죠. 여러분, 아프리카 사람들 힘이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 자연식품 많이 먹어서. 아프리카 사람들이 힘이 좋은, 특별히 동부, 남부, 아즈텍 문명의 남아메리카 사람들의 이 스태미나의 근원이 바로 스피룰리나입니다. 스피룰리나를 중요한 영양식으로 여겨서 매 끼니마다 9에서 13g 정도로 매일 먹습니다. 여러분, 힘이 없으신 분들은 뭐 드시면 돼요? 가장 좋은 <laughs> 완전식품, 가장 좋은 단백질 식품인 스피룰리나를 드시면 됩니다. 자, 스피룰리나는 영양이 상당히 풍부해서요. 면역력이 떨어지시는 분들, 특별히 항암 치료하신 분들의 이 항암 독소를 쫙쫙 흡착해내는데 스피룰리나가 상당히 도움이 되는데요. 면역력이 떨어지신 분들은 이 스피룰리나를 계속 드시면 상당히 면역력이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혈압이 높으신 분들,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고콜레스테롤증, 상고병을 앓고 계시는 분들은 사실은 스피룰리나를 매일 드셔야 됩니다. 정말로 너무나 도움이 됩니다. 상고병을 완화시키는데. 자, 스피룰리나가 어떤 성분이 도움이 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스피룰리나는 보니까 클로렐라하고 비슷하죠. 요거 클로렐라 같이 생긴 애인데, 그래서 스피룰리나 and 클로렐라를 여러분들이 지금 계속 드시고 계시잖아요.
자, 스피룰리나는 클로렐라와 비슷한 이끼 종류로 영양소가 상당히 풍부합니다. 유엔 식량기구에서는 스피룰리나를 미래 최고의 식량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자, 어디서요, 여러분? 유엔에서, 유엔 식량기구에서 스피룰리나를 미래 최고의 식량으로 선정할 만큼 스피룰리나는 완전식품입니다. 오죽하면 많은 암 전문 과학자들이 성경에 있는 완전식품 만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여행할 때 완전식품으로 딱 한 가지만 먹어도 추천할 수 있는데 그게 만나였습니다. What is this? 이게 무슨 음식이야? 라는 뜻이죠. 이게 뭐야? 바로 만나입니다. 만나는 우리에게 정말 완전식품으로 꼽혀지는데 많은 과학자들이 그 만나가 스피룰리나가 아니야? 라고 생각할 만큼 완전식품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스피룰리나 꼭 드셔야 되겠죠? 정말 미래 최고의 식량으로 선정했을 뿐만 아니라 미국과 유럽의 우주항공국 나사에서는요, 우주선에서 키우는 식량으로 <laughs> 채택을 했습니다. 뭐를요? 스피룰리나를. <laughs> 예. 왜냐하면 스피룰리나는 항암작용에 굉장히 약효가 있는 베타카로틴이 하루 분량인 3g당 9,000 IU나 들어있습니다. 대단하죠, 여러분. 자, 스피룰리나 왜 드시는지 아시겠죠? 예, 항암작용이 높은 항암작용을 하는 베타카로틴이 하루 분량인 3g당 9,000 IU나 들어있습니다. 자, 스피룰리나 드시는 이유 아시겠죠? 게다가 이제 시력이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 또 당뇨 합병증으로 이제 시력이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눈에 관한 모든 질병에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눈이 안 좋을 때 많이 드시는 거 있어요. 영양제. 메리골드 영양제 많이 드시죠. 자, 그런데 스피룰리나를 그냥 매일 드시면 눈도 좋아지고 베타카로틴 함량도 높고 항암작용도 높습니다. 게다가 이제 영양실조로 실명하는 저개발국 아이들에게 훌륭한 영양소 역할을 합니다. 특별히 아프리카 지역이 그렇겠죠. 그래서 영양실조로 실명할 때, 그리고 당뇨 합병증으로 실명하실 때 뭐 드시는 게 도움이 될까요? 스피룰리나를 드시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냥 단백질이야. 좋은 단백질 공급원이야. 거기를 그 차원을 넘어서 베타카로틴도 무진장 많을 뿐만 아니라 뭐가요? 눈에 관한 모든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게다가요, 여러분들 처음에 오셔가지고 이제 검사를 해보시면 비타민 B군이 어쩌면 그렇게 바닥을 치시는지 모르겠어요. 비타민 B1, B2, B3, B6, B12 완전히 비타민 B군이 바닥을 치는 이유가 흰쌀, 흰밀가루, 흰설탕, 정제되어 있는 곡류들을 많이 드시니까 티아민군이 부족하니까 계속 우울증이 오기도 하고 자꾸 불안하고 신경이 불안하고 공황장애, 이런 비타민 B군이 모자라서 오는 모든 질병을 해소하려면 스피룰리나를 계속 드세요. 스피룰리나에는 비타민 B1, 리보플라빈, 티아민, B2, B3, B6, 예, 염증을 잡는데 통증을 잡는데 도움이 되는 B6, 그다음에 채식하는 분들이 반드시 먹어야 되는 비타민 B12, 이게 다 어디에 있냐면 스피룰리나에 있습니다. 과연 스피룰리나가 완전 식품 맞죠?
게다가 엽산, 예, 하혈하시는 분들 종종 드셔야 되죠. 난소암 자궁암 환자들 드셔야 되는 엽산 성분도 풍부하고 비타민 C까지도 풍부합니다. 게다가 비타민 D 성분도요. 와, 스피루리나 대단하죠. 게다가 비타민 E까지. 자, 이걸 보니까 비타민 B군뿐만 아니라 D군, 비타민 E군, 비타민, 종합 비타민이네요. 스피룰리나가 보니까. 그죠? 게다가 포타슘, 무기질 성분도 많습니다. 미네랄도 많아요. 포타슘, 칼슘, 마그네슘. <laughs> 그래갖고 눈 밑에 파르르 떨리시는 분들 뭐 드셔야 돼요? 스피루리나 드시니까 해결이 된대요. 크로미움, 구리, 철분, 망간, 인산, 셀레늄, 소금, 아연까지. 와, 이거 보니까 스피루리나 뭐예요, 여러분? 종합 비타민 약이고 또 종합 천연 미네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맨날 일주일마다 검사하실 때마다 레벨 떨어지시는 분들이 오! 일주일이 지나고 2주일이 지나니까 이게 싹 없어져요. 비타민도 안정을 찾고 또 이 미네랄도 안정을 찾는 이유가 알고 봤더니 스피룰리나를 맨날 드셔서 그런 것 같아요. 그쵸? <laughs> 다들 웃고 계시는데 스피룰리나가 이렇게 좋은 약리작용을 합니다. 게다가 스피룰리나에는요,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게다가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려서 하늘마을 오니까 그 다음날 혈압 체크를 해보니까 혈압도 정상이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안정이 돼가지고 뒷목이 뻣뻣하던 게 싹 잡혀버려요. 물론 저녁에 과일식을 하시니까 해독이 쫙 되면서 도움을 받기도 하지만 이런 천연치료제인 스피룰리나를 활용하시는 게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항산화 작용을 하기도 하고 특별히 간 기능이 약하신 분들, 예, 간경화, 간염, 간암 환자분들, B형 간염 있을 때 간 기능에 간 디톡스 작용을 하기도 하고 간을 서포트 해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liver support 드시기도 하고 또는 뭐 드십니까? 예, 간을 보호하는 엉겅퀴, 밀크시슬 드시는데 스피루리나를 활용하실 때도 간 기능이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이제 알러지 반응이 있는 분들이 스피루리나를 많이 드시죠. 피부에 염증 있는 분들 스피루리나를 드셨더니 알레르기가 싹 줄어들고 피부가 많이 좋아지는 걸 느끼시죠. 자, 스피루리나는요, 클로렐라처럼 온몸에 있는 중금속, 이 헤비메탈을 해독하는데 수패치 못지않게 도움이 되는 게 스피루리나입니다. 스피루리나 왜 드셔야 되는지 이제 이유를 아시겠죠? 예. 중금속과 결합해서 몸 밖으로 각종 헤비메탈, 비소, 수은, 납 이런 중금속을 해독하는데 순 못지않게 도움이 되는 게 스피루리나가 중금속을 배출합니다. 그래서 중금속이 많으신 분들, 예, 빨리 이 항암작용을 위해서 스피루리나를 드시는 게 도움이 되고요.
또 소장이나 대장 속에 있는 좋은 균들의 식량이 돼서 유해균은 잡아서 빼고 유산균처럼 좋은 유익균들은 얘가 유지해주는 굉장히 좋은 성분들이 스피룰리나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늘 스피루리나 얼마나 좋은지 아시겠죠? 스피루리나는 그래서 많은 과학자들이 최고로 추천하는, 또 암 전문가들이 최고로 추천하는 영양제입니다. 그래서 스피루리나는 여러분들이 계속 드시면 좋겠고요. 게다가 변비가 있을 때도 섬유질이 많아서 변비를 완화시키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항산화제인 superoxide dismutase가 풍부해서 간을 디톡스하고 간을 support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간경화, 간염, 간암, B형 간염 환자분들은 스피루리나를 계속 드시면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스피루리나의 이점을 다시 한번 또 점검을 해보자면 Fight allergies, 알레르기와 싸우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각종 알레르기 증상이 있는 분들은 스피루리나를 드시면 알레르기와 싸우기 때문에 상당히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여기 아까 말씀드렸죠. Heavy metal detoxification, 중금속을 해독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특별히 어떤 중금속? Particularly arsenic. 뭡니까? 계란에 숨어있는 비소. 비소를 해독하는데 옛날에 장희빈이 <laughs> 각종 후궁들이 이제 <laughs> 서로 이렇게 독살하고 이럴 때 사용했던 게 뭡니까, 여러분? 비소 무섭죠? 자, 계란에도 비소가 많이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동물성 단백질을 많이 제한하시는 게 좋은데, 특별히 비소나 납이나 수은과 같은 중금속을 해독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게 뭐더라? 스피루리나입니다. 중금속이 많은 분들은 숯가루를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 스파스를 활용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만 스피루리나를 드셔서 몸속에 있는 수은이나 납이나 구리나 알루미늄, 비소 같은 중금속을 쫙쫙 흡착해내면 도움이 되시겠죠. 그 다음에 lowers blood pressure, 이 뭡니까? 혈압을 낮춰주는데 고혈압 환자분들 스피루리나를 드시면 굉장히 빨리 완화가 될 수가 있겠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Fighting liver disease, 간질환과 싸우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간 환자분들은, 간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스피루리나를 활용하셔서 간 기능을 좋게 하는데 도움을 얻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암의 위험을 낮추는데 스피루리나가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blood sugar level, 혈당 지수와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데 스피루리나가 굉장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 환자분들은 스피루리나를 달고 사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sinus issues라고 하는 부비동에 염증이 있는 분들, 부비동 문제 있는 분들 많죠. 요새 세균성 비염, 알레르기 비염 있는 분들, 이럴 때 부비동 염증을 완화시키는데 스피루리나가 상당히 도움이다. 알레르기 비염까지 잡는다니. <laughs> 이런 건 사실 아셨어요?
이래서 스피루리나가 완전 식품이구나 하는 말이 왜 나온지 아시겠죠? 스피루리나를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몸속에 있는 중금속도 빼내시고 변비도 해결하시고 또 혈압이나 혈당이나 고지혈증과 같은 상고병을 쫙쫙 흡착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특별히 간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스피루리나를 잘 활용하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게다가 자, 스피루리나에는요, 단백질 함량이 여기 보니까 탄수화물이 15에서 20% 정도가 들어있습니다. 스피루리나가 왜 완전식품인지 아시겠죠? 우주선에서 유일하게 심어야 될 음식으로 스피루리나를 얘기하는 게 왜 있냐면 탄수화물이 15에서 20% 정도 들어있습니다. 자, 우리 812를 기억하셔야 하실 때 천연 탄수화물을 한 5, 60%, 복합 탄수화물을 한 20% 정도 해서 80% 정도 탄수화물을 드시고 10%는 단백질, 10%는 지방질. 812를 기억하세요. 아시죠? 최상의 건강의 레벨입니다. 이 탄수화물의 비율이 15에서 20% 정도. 그 다음에 수분은 몇 프로? 3% 정도. 미네랄은 몇 프로? 7%가 들어있고, 지방은 몇 프로? 5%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프로틴, 단백질과 아미노산이 몇 프로? 55에서 70%. 자, 여러분 보니까 어떻습니까? 정말 완전 단백질 맞죠? 정말 완전 식품 맞습니까? 스피루리나만 먹어도 우주선에서 왜 스피루리나만 먹으려고 하는지 아시겠죠? 이것만 먹어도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영양소를 완전하게 갖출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스피루리나는 약 62에서 71%가 아미노산과 필수 아미노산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단백질 함량이 상당히 높고 베타카로틴이나 엽록소, 필수 지방산인 감마리놀레산이 아주 적절하게 배합이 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면역세포 작용을 2배로 강화시키는 NK, natural killer 세포라든가 거식세포, T세포 면역력을 쑥쑥 올려주는 B림프세포. 와우, 대단하죠. <laughs> 제가 스피루리나를 공부하면서 다시 스피루리나를 좀 먹어야겠구나 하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게다가 비장, 간, 골수, 림프선, 흉선 등의 면역 기능을 개선해서 HIV 바이러스도 잡아내고 허피스나 홍역, 이하선염, 인플루엔자 바이러스 등을 억제하는 데 상당히 탁월한 성분들을 스피루리나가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스피루리나를 보면 이 검푸른 녹색으로 보이게 하는 성분이 바로 파이토사이아닌이라는 영양소인데, 동물 실험 결과 골수에서요, 적혈구하고 백혈구의 생산을 증가시켜서 빈혈이 있는 분들, 헤모글로빈 수치 많이 떨어지시는 분들, 면역력이 떨어지시는 분들에게 스피루리나를 드시면 기운이 많이 나고 빈혈을 잡고 면역력을 올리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항암하시고 체력이 많이 바닥나 있는 분들 스피루리나 드시면 도움이 되겠는데요. 야, 스피루리나는요 끝이 없습니다. 정말 끝이 없어요. 왜 암 전문가들이 스피루리나를 매일 먹으라고 하는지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칼슘이 우유보다 몇 배 많은 줄 아세요? 여기 보니까 14배나 많습니다. More calcium than milk. 우유보다 칼슘이 14배나 많고요. 포타슘, 바나나에 포타슘이 많이 들어있죠. 포타슘이 뭔지 아시죠? 뭡니까? 포타슘이 뭘까요? 칼륨이죠. 칼륨이 바나나보다 몇 배가 많냐면 4배나 많습니다. <laughs> 칼륨이 바나나보다 4배나 많고요. More iron than 시금치보다 철분이 몇 배나 많은 줄 아세요? 9배나 많습니다. 자, 시금치 굉장히 좋죠. 철분 때문에. 예, 빈혈 있는 분들 그래서 시금치 자주 드시는데 시금치보다 철분이 9배나 많습니다. 스피루리나가. 게다가 여기 보니까 protein이 요거트보다, 야구르트보다 protein이, 단백질이 2배 이상 많습니다. 게다가 비타민 A가 carrot보다, 당근보다, 오늘 하늘마을 당근 채취하시는 거 보셨죠? 당근 매일 드셔야 됩니다. 베타카로틴이 상당히 많은데 몇 배나 많아요? 비타민 A가 당근보다 2배나 많습니다. 이야, 완전 영양 덩어리죠. 포타슘, 칼슘, 칼륨, 미네랄, 각종 미네랄, 비타민도 아까 B군부터 C군, D군, E군까지. 스피루리나를 여러분 바다의 채소입니다. 그래서 요오드가 결핍되어 있는 분들, 전립선 염증이 있거나 유방암이나 난소나 자궁 환자들, 갑상선 기능 저하 환자들 스피루리나 꼭 드셔야 됩니다. 아셨죠? 굉장히 중요하죠. 자, 칼슘이 우유보다 몇 배나 많았어요? 14배 많죠. 철분은 시금치보다 몇 배나 많아요? 9배나 많아요. 단백질은 육류보다 2배 또는 2.5배 많아요. 베타카로틴은 당근에 2배 많고요. 클로렐라보다 베타카로틴이 3배에서 7배 정도 되니까 클로렐라, 스피루리나 and 클로렐라로 결합되어 있는 여러분들이 지금 하늘마을에서 드시는 스피루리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아시겠죠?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항암, 항바이러스 작용을 하고 방사선 치료를 하시는 분들 방사선 중독을 개선하고 면역 시스템을 쑥쑥쑥 올려줍니다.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방사선 치료 많이 하신 분들 골수에서 적혈구와 백혈구의 생산이 급속하게 떨어져서 빈혈이 있는 분들 많으시죠. 지금 항암하시고 방사선 하시고 오신 분들은 계속 빈혈이 있어서 이 철분 수치가 떨어지면서 어지러운 분들이 많으신데 요럴 때 스피루리나를 드시면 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알레르기나 암 등에 이렇게 면역력이 떨어지면 방사선 중독이 많이 되어 있으면 몸의 면역력이 떨어져서 알레르기나 암에 걸리기 쉬워지는데 스피루리나를 계속적으로 드시면 방사선 중독을 해결해 줍니다. 쫙쫙 흡착을 하기 때문에 항암이나 방사선 하시는 분들은 스피루리나를 좀 드셔야 됩니다. 예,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가 있어요.
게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스피루리나는 그 스피루리나 추출물이 T 림프세포 안에 에이즈 바이러스 증식을 억제합니다. 그래서 에이즈 환자분들도 스피루리나를 드시면 상당히 도움을 얻으실 수가 있고요. 저는 이 사실을 오늘 처음 알았어요. 자폐증 어린이가 스피루리나를 먹어서 호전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뇌에도 굉장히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스피루리나가. 그 다음에 높은 단백질 함량이 있기 때문에 당뇨병 환자가 다뇨, 다식, 다갈 증세를 호소하시죠. 먹어도 먹어도 자꾸 배가 고파. 그럴 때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게 스피루리나입니다. 스피루리나를 드시고 나면 실제로 굉장히 든든합니다. 예. 그리고 허기증을 없애주고 기운이 나게 합니다. 그래서 우주선에 우주인들이 선호하는 식량 1위가 뭐다? 스피룰리나. 우주선에서 아무것도 드실 수 없을 때 스피룰리나만 드셔도 하루 충분하다고 합니다. 완전한 영양식으로. 자, 근데 마지막으로 주의하실 게 있는데요. 스피룰리나는 독성도 없고 부작용도 없지만 임산부나 수유부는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의하시는 게 좋고요. 게다가 스피룰리나는 잘 선별하셔야 돼요. 오염된 물에서 키운 스피룰리나는 수은 중독 같은 중금속에 오히려 오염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스피룰리나를 활용하실 때는 오염되지 않은 유기농으로 잘 선별하셔서 여러분들이 스피룰리나를 활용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스피룰리나 보니까 정말 성경에 만나가 스피룰리나가 아니야? 라고 생각할 만큼 완전 식품이라는 거 아셨죠? 각종 비타민도 B군도 A군도 C군도 D군도 E군도 다 있었어요. 그 다음에 또 뭐도 있었죠? 천연 미네랄이 싹 다 들어있었습니다. 그죠? 포타슘, 칼륨, 칼슘, 마그네슘, 와, 대단해요. 그죠? 그래서 암 환자도 또 상고병 환자분들도 모든 분들에게 스피루리나가 얼마나 중요한 영양소인지 공부하셨는데, 여러분들이 스피루리나를 통해서 기운 없고 기운 떨어지시는 분들, 또 항암 방사선 하신 분들에게 스피루리나를 활용하셔서 완전한 단백질 공급원으로 여러분들 몸이 면역력이 쑥쑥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도움이 되셨습니까? 예. 자, 마지막으로 굉장히 좋은 말씀. 이게 많이 부족하죠. 늘 감사하는 마음, 매일매일 그냥 어제가 오늘 같고 오늘이 내일 같고 <laughs> 매일 그냥 그냥 사니까 사는 거지 뭐 하시는 분들에게, 저희가 타성해졌기 쉬울 때 감사와 행복의 공과를 배울 수 있는 좋은 말씀이 있어서 오늘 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하루의 처음과 마지막 기도, 한 해의 처음과 마지막 기도, 그리고 내 생애의 처음과 마지막 기도는 감사합니다 라는 말이 되도록 감사를 하나의 숨결 같은 숨결 같은 노래로 부르고 싶습니다.
<laughs> 저도 그래요. 자, 감사하면 아름다우리라. 감사하면 행복하리라. 감사하면 따뜻하리라. 감사하면 웃게 되리라. 너무 좋은 말씀이죠? 감사하기 힘들 적에도 주문을 외우듯이 시를 읊듯이 항상 이렇게 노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이렇게 살아서 하늘과 바다와 산을 바라볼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하늘의 높음과 바다의 넓음과 산의 깊음을 통해서 오래오래 사랑하는 마음을 배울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여러분 행복해 보셨어요? 행복하지 않으신 분들은 하늘의 높음을 보시면서 행복하시고 바다의 넓음을 보시면서 행복하시고 산의 깊음을 통해서 오래오래 사랑하는 마음을 배울 수 있어서, 자, 마음만 먹으면 언제나 사계절이 아름다운 정원으로 산책을 나갈 수 있고, 그쵸? 하늘말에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사계절이 아름다운 정원으로 산책을 나갈 수 있고, 새들이 짹짹짹짹짹짹 지저귀는 숲길에서 고요히 기도할 수가 있어서 행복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지 않으세요? 저도 이 시를 보니까 행복해지더라고요. 마음만 먹으면 언제나 좋은 책을 골라 읽을 수 있고 벗들에게 편지를 쓸 수 있는 조그만 사색의 공간이 있는 것도 행복합니다. 행복하십니까? 여러분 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것을 은총의 선물로 받아 안을 수 있는 신앙 안에서 절망보다는 희망과 용기를 더 자주 선택할 수 있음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상황은 바뀌지 않지만 절망보다는 희망과 용기를 자주 선택할 수 있어서 그런 마음의 힘이 와서 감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가꾸지 않으면 신앙의 나무도 이내 시들어 버리기에 조금은 긴장하며 살고 있고 이 긴장이 나의 삶을 더욱 탄력 있게 만들어줌을 믿기에 행복합니다. 행복하세요? <laughs> 가끔 이 긴장이 나의 삶을 더욱 탄력 있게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끔 오는 긴장도 여러분 우리를 행복하게 하는 요소이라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와 특별한 인연을 맺은 가족, 친지, 이웃, 그리고 얼굴과 목소리와 성격이 다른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하늘마을 오셔서 다양한 친구들 보시죠? 삶의 다양함을 배우고 나 자신을 다시 볼 수 있게 해주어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하세요? <laughs> 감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다양한 친구들, 그들이 나에게 준 웃음, 그리고 칭찬, 그리고 격려, 그리고 눈물, 때로는 비난하기도 하고 충고도 받고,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나의 삶을 풍요하게 하는 양식이 된다고 합니다. 모두 삶의 양식이 되고 나의 성숙에 보탬이 되었음을 새롭게 깨달아서 행복합니다. 너무 좋지 않아요? 이 말씀 너무 좋지 않으십니까? 자, 오직 감사 안에서 우리 함께 해볼까요? 자, 오직 감사 안에서 새 날, 새 삶으로 이어지는 순결한 기쁨이여, 빛나는 행복이여, 이제 다시 향기로운 꽃으로 피어나려는 나의 다른 이름이 이제 유소영뿐만 아니라 바로 감사이게 하소서. 여러분의 다른 이름이 바로 감사이게 하소서. 정말 여러분 이렇게 감사하시고 그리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